아, 알겠습니다.
이노짱 이러면서.
응.
나도,
이노님.
아,
나도,
아, 최고
아, 좋은 삶이었다.
귀여워, 진짜 어떡하냐.
왜 이노님을 부르는데 심장이 아프냐?
나도.
나도 한 번만 불러주면 안 돼?
네?
형아,
엔케짱 하면서 불러 가주면 안 돼? 라는데요.
엔케님이요?
아니야, 괜찮아.
형아요? 알겠습니다.
형아 한번 해줘.
계좌로 500만 원만 주시면 할게요.
알았어, 벌어다 줄게.
<laughs> 뻥이야, 뻥이야.
남자니까지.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벌어다
<clears throat>
제자짱 열심히 돈
줄게.
가요.
벌어야겠다.
갑니다. 일단 형아 먼저 해줄게요. 마루형.
아, 좋은 삶이었다.
아, 짱귀여워, 어떡하냐, 진짜.
좋다.
됐어요. 이제 엔케님인가요?
엔케 형 내심 기대 중.
<laughs> 자, 갈게요. 엔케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Yeah. 수고 B1. 수고 B1. 에어. 수고 B1. 수고 B1. 수고 B1. 수고 B1. 수고 B1. 수고 B1. 너도 나도 수고 B1. 너도 나도 수고 B1. 너도 나도 수고 B1. 너도 나도 모두 다 함께 외쳐 수고 B1.